안녕하세요. 저는 보호종료 종사자 소진입니다. 소진이라는 이름은 아마 시설 선생님이 지어주시지 않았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름의 뜻도 모르고 그냥 남들과 겹치지 않은 이름으로 지어졌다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가진 생애 첫 기억은 뭔가 회색빛에 굉장히 엄격하고 통제가 되어 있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어떤 감정의 어떤 활발함이나 어떤 생기로움 가득한 장면이 아니라 선생님의 말씀에 탁탁탁 움직이는 그런 어떤 느낌이 좀 강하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어릴 때는 가족의 구성이 엄마, 아빠, 아이 이렇게 있다는 거를 몰랐었어요. 저의 상황에 대한 정확한 인지가 되기 전에는 처음 저의 엄마 선생님이 되셨던 분을 저는 엄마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 저를 돌보아 주시던 선생님이셨는데 그 선생님이 멀리 떠나게 되면서 그 떠나간 그 엄마 선생님한테 굉장히 편지를 많이 썼었어요. 엄마 언제 와요? 그리고 언제 날 데리러 올 거냐? 그리고 너무 보고 싶다라는 편지를 계속 썼는데 그거를 어디다가 보내야 될지도 모르니까 제 서랍장에 쌓아두기만 했는데 결국 그거를 전해주지는 못했어요. 아마 보내지 못했던 게 저도 점점 저의 상황에 대한 조금 이해를 하기 시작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굉장히 뒤늦게 알았는데 초등학교 때 친구들이랑 같이 놀이공원을 가게 됐는데 이제 엄마, 아빠 그리고 아이가 가운데 있는 아이를 보고 아, 저게 원래 가정의 모습이었구나. 이렇게 20명의 아이들과 선생님 한 분을 엄마라고 부르는 게 가정의 모습이 아니라 엄마, 아빠, 아이 이렇게 있는 가족의 모습이 일반적인 거구나라는 거를 초등학교 때 처음 알게 된 것 같아요. 시설 안에 학교가 있다 보니까 사회와 어떤 접촉을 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적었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저희가 저희 울타리 밖을 나갈 수 있었던 기회가 이제 학교별 대항전이 있을 때였거든요. 그게 이제 줄넘기 대회였는데 저희가 1등을 했어요. 1등을 하게 됐는데 저희가 집을 가기 위해서 버스를 타러 이제 가는데 이제 다른 학교 친구들이 둘러싸여서 쟤네는 뭐 엄마 아빠 없는 애들만 있는 곳이야. 뭐 부모님이 없으니까 그리고 할 게 없으니까 맨날 줄넘기 연습만 했겠지. 뭐 이런 어떤 비난하는 소리를 듣게 됐어요. 그때 처음으로.
그래서 저희도 그때 어린 마음에 맞붙어서 싸웠는데 집에 와서는 굉장히 좀 쓸쓸하고 저희끼리 그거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희도 모르게 좀 씁쓸함을 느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릴 때는 선생님들의 마음을 사는 게 저한테 중요했지 친구들과 잘 지내는 게 저한테는 중요한 미션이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친구들 모임에서 제가 소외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경험을 겪으면서 저도 좀 삶의 태도를 좀 바꾸게 된 것 같아요. 선생님한테 더 이상 이쁨을 받으려 하기보다 친구들한테 이쁨을 받기 위해 좀 에너지를 많이 썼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친구들한테 필요한 사람이 되었고 친구들 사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되었었어요. 그때 그 감정이 너무 좋았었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다른 사람의 삶을 좀 들여다보는 어떤 사회복지사로서의 삶을 한번 살면 어떨까라는 어떤 계획을 처음으로 갖게 된 계기였어요. 시설 퇴소를 앞두고 저를 유독 되게 예뻐해 주시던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 선생님께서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냥 너답게 살아라. 너가 하고 싶은 것 하면서 살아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퇴소를 하고 나서 그 말을 꼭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다운 게 무엇이지? 나를 포기하지 않고 선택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에 대한 그런 어떤 지침이 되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말씀해 주신 선생님께 참 감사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퇴소하던 날은 정말 기뻤어요. 제가 고대하던 날이었기 때문이었는데 19년의 어떤 생활이 담긴 짐을 싸는데 캐리어가 남을 정도로 짐이 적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씁쓸했어요. 그래서 이제 캐리어를 끌고 혼자 이제 부산역을 갔어요. 부산역을 가서 기차에 올라타서 이제 기차가 출발을 하는데 이상하게 그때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제 더 이상은 뭔가 마음 둘 곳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였는데 그때 좀 막 소리 내면서 울었어요. 근데 이제 옆에 앉았던 아저씨가 말없이 이제 손수건을 건네주시더라고요. 아저씨가 건네주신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으면서 서울역에 어느새 도착을 했죠. 그래서 서울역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이제 기숙사로 갔어요. 기숙사로 가가지고 짐을 이렇게 한두 개씩 푸는데 저와 다르게 이제 다른 엄마 아빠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짐을 같이 푸는 걸 도와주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 장면을 이렇게 보는데 앞으로 내 삶은 참 쓸쓸하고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퇴소 후의 생활은 제가 걱정했던 것보단 행복한 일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시설에서 제가 못 해보고 못 먹어봤던 것들을 마음껏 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거든요. 어느 누구도 저에게 간섭하지 않고 제가 뭘 하든 신경 안 쓰는 그 생활이 너무 자유롭게 느껴졌어요. 그러고 나서 어떤 진리를 깨닫게 되죠. 방탕하게 놀다 보니 성적 관리가 안 돼서 장학생 선발에 탈락이 된 거예요. 그리고 기숙사에서도 떨어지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장 생계와 거주 문제에 부딪히게 돼요. 선택에 대한 책임을 스스로 져야 한다는 사실을. 그 진리가 굉장히 저한테는 잔인하게 다가왔어요. 그때가 아마 고비였어요, 저한테는. 그때쯤에 이제 시설에서 전화가 왔어요. 저희 동기생 중에 한 명이 자살을 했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친구도 저처럼 자립생활에 버거움을 느끼고 있었고 그걸로 인해서 그런 선택을 하게 된 거였어요. 그래서 친구한테 뭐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친구의 선택을. 왜냐하면 저도 이 힘든 게 뭔지를 아니까. 그래서 그냥 슬피 울었던 기억밖에 없어요. 아직도 좀 마음의 짐을 갖고 있어요. 지하철을 탔는데 우연히 시설에서 몇 번 왕래가 있었던 선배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기도를 하고 계셨다고 했어요. 마음으로 함께 할 수 있는 딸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기도를 올리고 계셨대요. 그러던 중에 눈을 떴고 그 앞에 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 선배님이 지금은 저희 아빠가 되어주셨는데 어느 날 아빠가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진이 너는 사랑받기에 너무 충분한 사람이고 그 사랑을 충분히 누렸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으레 듣기는 했지만 정말 진심으로 저에게 와닿은 건 처음이었어요. 진심이 담긴 그 말 한마디 덕분에 항상 결핍되었다고만 생각했던 제 삶이 좀 채워지는 느낌을 받았고 저 또한 사랑을 많이 채워서 그 사랑을 좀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저의 자립 생활을 돌아보면 저는 좋은 기회들이 많았고 그리고 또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제 삶에. 그분들 덕분에 저는 지금 너무 잘 지낼 수 있고 그리고 또 웃으면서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모든 게 정말 제가 다 이뤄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정말 그런 기회들과 좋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기회에 소외되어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책임감을 갖고 무언가를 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고 싶어요.
난 고아로 태어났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에 뛰어들었지. 일하면서도 은연중에 고아라고 무시를 당했어. 피해의식에서 말하는 게 아니라
넌 고아라서 그런가 말이 안 통한다. 아유.
이런 소리를 들었어. 거기서 왜 고아가 언급되는지 이해가 안 갔어. 뭐 저런 소린 하도 많이 들었던지라 상처가 되진 않았고, 그래도 내가 살아야 했던 건 친엄마를 찾아야 한다는 삶의 이유가 있었기 때문이야. 아버지는 돌아가셨다는 걸 알고 있었고 어머니는 살았는지 돌아가셨는지 알 수가 없었는데, 근데 당최 연락할 길이 없더라. 이름도 모르고 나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 24살 되던 해 좋아하는 여자를 만났어. 내가 고아라고 하니깐 모성애를 자극했나 봐. 집에 와서 요리도 해주고 청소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그냥 그랬어. 뭐 지금은 내 와이프지만 장인어른 장모님이 워낙 유쾌해서 내가 고아라는 사실은 결혼하는데 아무런 흠이 되지 않았어.
결혼식 날 부모님 앉는 자리에 마네킹이라도 갖다 놓으면 어때?
이렇게 농을 던지실 정도니까. <laughs> 나도 자식 놓아보니깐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었어. 근데 날 버릴 땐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감히 상상도 할 수가 없어. 그저 무언가 이유가 있겠지 라고 생각했을 뿐이야.
세상살이 개 같지만 개 같으니깐 사는 것 같아. 이전에 다큐에서 본 적이 있는데 어느 아프리카 원주민들은 맹수들의 습격을 피하기 위해 강 중간에 있는 언덕 같은 데에 살고 있대. 사냥을 가려면 무조건 그 강을 건너가야 하는데 물살이 너무 세서 그냥 건널 순 없고 몸에 무거운 돌을 들고 무게를 지탱하면서 건너야 하는 거지. 지금 우리가 들고 있는 마음속 무거운 짐은 어쩌면 거친 사회에서 낙오되지 않도록 우리를 지탱해주고 있는 건 아닐까? 난 그래서 항상 긍정적으로 살려고 해. 갑자기 추석 때 친엄마가 보고 싶어서 얘기해봤어.
얼마 전 SNS에서 화제가 된 그림 두 장입니다. 왼쪽에는 과거 한국 전쟁 당시 전쟁 고아를 돌봐주는 튀르키예 군인의 모습이, 오른쪽에는 지진으로 피해를 본 튀르키예 아이를 돕고 있는 한국 긴급구조대의 활동 모습이 담겨 있는데요. 3만 명 이상의 사상자가 나온 튀르키예 시리아 대지진에 애도를 표한 한국 일러스트레이터 명민호 씨의 작품이었어요. 명민호 씨는 지난 10일 자신의 SNS에 해당 그림을 공개하며 형제의 나라 튀르키예에 깊은 애도를 그림으로나마 전합니다. 마음만큼은 무너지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라고 전했는데요. 그는 인터뷰를 통해 한국 구조대가 튀르키예에서 활약하고 있다는 뉴스를 보고 감명을 받았다며 그림을 그린 계기를 설명했고요. 이어 한국전쟁 당시 한국에 많은 도움을 줬던 형제의 나라 튀르키예에게 고마운 마음을 잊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려 했다고 말했어요. 해당 그림은 현재 35만 개 이상의 좋아요를 받았고 12,000개 이상의 댓글이 달렸고요. 튀르키예로도 퍼지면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림을 접한 튀르키예 누리꾼들, 친구를 결코 잊지 못할 것이다. 예쁜 작품을 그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한국을 사랑하고 한국의 도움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고요. 한국 누리꾼들은 그림 한 장이 가지는 힘, 눈물이 납니다. 형제의 나라 뜻을 너무 잘 담으셨다. 좋은 그림 감사드립니다. 등의 댓글을 남겼습니다.